위대한 수령님에 대한 한없는 그리움을 안고 김일성 종합대학 혁명사적관을 찾는 각계층 근로자들과 청년 학생들은 지난 조국해방전쟁 시기 백성리를 찾으시어 승리한 조국의 내일을 그려보시며 전후복구 건설과 과학연구 사업을 위한 설계도를 펼쳐주신 오보이 수령님의 절세의 빈상을 가슴 뜨겁게 새겨안고 있습니다.
위대한 수령님께서는 천구백오십일 년 십이월 말에 전 전선에 걸쳐서 입대 전 대학생들을 빠짐없이 조사장악할 때 대한 최고사령관 명령서를 내리셨고, 한 달 후인 천구백오십이 년 일월에는 그들을 전부 후방으로 소환할 때 대한 최고사령부 지령서를 내리셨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조치에 따라서 우리 학생들이 모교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조개방 전쟁 시기 우리 김일성 종합대학이 여러 차례 안전한 지대로 자리를 옮겼습니다. 우리 김일성 종합대학이 천구백오십이 년 삼월부터 백성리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그래서 그 소나무가 많이 우거져서 백성리라고 부르는데 정말 반항공 조건에도 아주 좋았고 또 학생들이 집체적으로 모여서 학습할 수 있는 그런 지형학적 조건이 아주 좋았습니다. 그래서 위대한 수령님께서 한 달 후인 천구백오십이 년 사월 십이일 우리 백성리에 나오셨습니다. 그래서 그때로 말하면 예, 적들이 떨군 그 세균탄으로 인해서 그 흔적이 채 가셔지지 않은 매우 위험한 예, 그러한 것이었습니다. 오보이 수령님께서 정말 이런 위험한 것을 헤치시고 우리 김일성 종합대학이 자리 잡고 있는 백성리로 나오셨습니다.
위대한 수령님께서는 천구백오십이 년 사월 십삼일 김일성 종합대학 교직원 학생들 앞에서 조국해방전쟁의 전망과 종합대학의 과업이라는 역사적인 연설을 하시어 전후복구 건설과 앞으로 사회주의 건설을 다고치는 데서 나서는 과업을 환히 밝혀주셨습니다.
오보혁 수령님께서는 수수한 농가에서 밤 깊도록 등잔불 심지를 돋고 가시면서 지도를 펼쳐놓으시고 전후복구 건설의 웅대한 구상을 펼쳐주셨습니다. 오보혁 수령님께서는 이날 학자들에게 전쟁이 끝난 다음에 나갈 길은 사회주의라고, 사회주의를 건설하자면 기계공업을 핵심으로 하는 중공업을 발전시키고 온 나라 전기화를 실현해야 되는데 전기화 실현하자면 무엇이 있어야 되는가, 수력발전소가 많아야 된다고 하시면서 그 위치를 이제부터 종합대학에 하나하나 잡아놔야겠다고 하셨습니다. 그러시고는 사료원천이 풍부한 여기 북부 일대에 국영목장을 건설할 때 대한 문제, 동서해안의 운하 건설할 때 대한 문제, 간석지 개간할 때 대한 문제에 이르기까지 정말 전후복구 건설과 대자연개조 건설에서 나서는 중대한 가업들을 이날 우리 학자들에게 하나하나 가르쳐 주셨습니다.
혁명사격관을 창간하면서 이거 전쟁의 중화를 한 몸이신 우리 수령님께서 이거 한 명 한 명의 전투는 얼마나 기다, 귀합니까? 그런데 우리 수령님께서 최고사령관 명령으로 우리 전선에서 싸우던 전투원들을 우리 대학으로 불러주시고 또 백성이를 찾으시고 대학에 나갈 학비를 환히 밝혀주시는 용상분을 배우면서 우리 수령민 씨야말로 어, 강철의 담력과 배짱, 어, 고매한 풍모를 지니신 위인이라는 것을 가슴 뜨겁게 다시금 느끼게 되었습니다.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정치국 상무위원회 위원이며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국무위원회 부위원장이며 내각 총리인 김덕훈 동지가 평양시 안의 신발공장들과 순천 세멘트 연합기업소를 현지에서 여의했습니다. 김덕훈 동지는 류원 신발공장을 돌아보면서 소비품 생산을 올해 경제과업들 중 급선무의 하나로 정한 당의 의도를 명심하고 제품 도안과 설계로부터 시작해서 모든 생산 과정을 과학기술적 요구대로 최량화, 최적화하며 기술자 기능공 대우를 부단히 강화해서 질 좋은 신발들을 많이 생산할 데 대해서 강조했습니다. 평양 구두공장의 개건 현대화 적용을 구체적으로 요의하고 인민들의 물질 문화적 수요에 맞게 생산 능력을 전망성 있게 확장하며 생산 공정의 현대화 수준을 높이는 데 중심을 두고 공사를 일정 계획대로 추진할 데 대해서 언급했습니다. 순천 세멘트 연합기업소에서 김덕훈 동지는 당중앙위원회 제팔 기 제오 차 전원회의 결정 관철에 떨쳐나선 일꾼들과 노동계급을 고무해주면서 생산 활성화를 위한 작전과 지휘를 혁신적으로 전개해서 중요 대상 건설과 농촌 건설에 절실히 필요한 세멘트를 원만히 생산 보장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현지에서 진행된 협의들에서는 인민들이 실지 덕을 볼 수 있도록 신발 생산 능력을 확장하는 것과 함께 그 질을 결정적으로 높일 때 대한 문제, 과학연구기관들과 연관 부문들에서 순천 세멘트 연합기업소의 중요 설비 보수와 기술 개조를 적극 방조할 때 대한 문제 등이 토의되고 해당한 대책들이 강구됐습니다.
올해 이천이십이 년에 오 개년 계획 수행의 확고한 담보를 구축할 때 대한 당의 숭고한 뜻을 피 끓는 심장마다에 간직하고 지금 온 나라 일터마다에서 혁명적 기상이 세차게 나래치는 속에 금속, 화학, 전력, 석탄, 기계, 건재공업을 비롯한 인민경제 여러 부문의 수많은 공장 기업소와 각지 지방공업 공장들에서 상반년 인민경제 계획을 완수했습니다.
전력공업성에서는 수력과 화력에 의한 전력 생산을 능동적으로 배합하는 경제조직과 지도사업을 빈틈없이 진행했고, 북창 화력발전연합기업소, 평양 화력발전소, 동평양 화력발전소와 부정강발전소, 소두수 발전소를 비롯한 각지 수력발전소들에서는 설비관리, 기술관리 수준을 높이고 구조물에 대한 정비보수를 책임적으로 진행해서 발전 설비들의 정상가동을 보장하고 전력 생산을 지난해 같은 시기에 비해서 높은 수준으로 끌어올렸습니다.
이팔 비날론 연합기업소와 불용 합금철 공장을 비롯한 화학금속공업 부문의 여러 단위에서도 일꾼들과 노동계급이 일별, 주별, 순별 계획을 드팀없이 완수하기 위한 투쟁, 일생산총화의 폭을 넓히고 직장들 사이, 생산 공정들 사이의 연계를 긴밀히 하는 사업 등에 깊이 관심을 돌리면서 책임적으로 분투한 결과 주요 지표들에 대한 생산을 계획대로 내밀었습니다.
상반년 기간 대한중기계연합기업소와 령성기계연합기업소, 량책비아링 공장, 평양 삼일육 전선종합공장을 비롯한 기계공업 부문의 여러 단위에서도 선진기술과 가치 있는 기술혁신안들을 적극 창안 도입하는 것을 비롯해서 기술혁신 목표들을 점령하기 위한 투쟁을 힘있게 벌려 제품의 질을 높였습니다.
과학기술에 의거하여 올해의 진군을 다고치기 위한 투쟁은 자립경제 발전의 전초기지인 석탄공업 부문에서도 힘있게 벌어졌습니다. 서부지구 탄광연합기업소들에서는 굴진에서 압축공기 리용률을 높이고 선탄 공정들을 기술적으로 완비한 것을 비롯해서 석탄 생산에 이바지하는 기술 혁신안들을 적극 창안 도입했습니다. 개천 탄광과 남덕 청년 탄광을 비롯한 여러 단위에서도 내부 예비를 찾아내고 절약하는 것을 계획 수행의 방도로 틀어쥐고 일관하게 내밀어서 굴진 속도와 운반 능력을 다같이 높였습니다.
굴지의 세멘트 생산기지들에서는 연관단위 과학연구 집단과의 긴밀한 연계 밑에 생산 활성화에서 제기되는 기술적 문제들을 하나하나 풀어나갔습니다. 상원 순천 세멘트 연합기업소와 천내리 세멘트 공장에서는 예비와 잠재력을 최대한 동원해서 부족되는 설비와 자재들을 해결하면서 생산 정상화의 돌파구를 열어나감으로써 세멘트 생산 성과를 나날이 확대했습니다.
전체 일꾼들과 당원들과 근로자들은 인민경제 계획 수행이자 당과 인민에 대한 충실성이고 헌신적 복무라는 것을 다시금 깊이 명심하고 더 큰 투쟁력과 분발력으로 당중앙위원회 제팔 기 제오 차 전원회의 결정 관철에 총돌격 총매진해 나가고 있습니다.
자라나는 새 세대들을 풍부한 지식과 함께 애국주의 정신을 체질화한 미래의 훌륭한 여건으로 키워낼 일이 많고, 모란봉구역 장년소학교에서 학생들 속에 애국심을 키워주기 위한 사업을 다양한 형식과 방법으로 참신하게 해나가고 있습니다.
학생들이 애국주의라는 이런 추상적인 개념이라 인식하기에 앞서서 자기 실생활에서 학생들의 애국의 마음이란 무엇인가, 애국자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가 하는 것을 학교 생활에서 그리고 하루 일과 속에서 찾아보게 하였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의 연령에 맞게, 동심에 맞게 그들의 감정 정서를 불러일으켜서 학생들을 어떻게 하면 애국자로 키울 수 있겠는가 하는데 중점을 두고 우리가 교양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노래를 하나 불러도 우리의 노래를 부를 줄 알고, 그림을 하나 그려도 우리의 그림을 그릴 줄 아는 이런 학생들로 키우기 위해서 우리는 분과별 토론회를 자주 조직해서 다매체 편집물을 하나 작성해도 우리의 국기, 우리의 국화, 국수, 국조를 비롯한 국가 상징물들을 많이 편집해서 교수교양 사업에 적극 이용했습니다. 그리고 복도로 오갈 때에도 학생들의 애국심을 키워주기 위한 이런 그림들과 직관물들을 많이 배합해서 학생들이 그것을 보면서 순수 지식을 위한 지식만이 아니라 조국을 아는 이런 사람이 돼서 앞으로 조국을 떠받드는 훌륭한 기둥감으로 될 수 있도록 교수교양 사업이 애국주의와 일관되도록 하는데 중심을 두고 진행하고 있습니다.
선교구역 선교 삼 유치원에서도 교수교양 사업의 모든 요소들이 어린이들에게 애국의 마음을 간직하도록 하기 위한 중요한 계기로 되도록 하고 있습니다. 유치원에서는 어린이들의 심리적 특성에 맞게 국가를 상징하고 민족의 우수성을 보여줄 수 있는 다양한 다매체 편집물들과 프로그램을 개발해서 교육교양에 적극 이용함으로써 그들이 어릴 적부터 애국의 참뜻을 깊이 새기도록 하고 있습니다. 또한 국화와 국수를 비롯한 국가 상징물들을 형상한 직관물들을 곳곳에 설치해서 어린이들이 과외 시간에도 조국의 소중함을 언제나 마음에 새기고 살도록 해나가고 있습니다. 보도를 마칩니다. 노동신문은 일면이 우리 당의 도덕 중시론으로 철저히 무장하고 사회생활의 모든 분야에 구현해 나가자, 이런 제목의 사설을 싣고 위대한 영도자 김정일 동지께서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에서 사업을 시작하신 쉰여덟 돌세 즈음하여 경의하는 김정은 동지께 여러 나라에서 축전과 축하 편지를 보내온 소식과 김덕훈 내각 총리가 평양시 안의 신발 공장들과 순천 세멘트 연합기업소를 현지려 의한 소식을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이면과 삼면이 우리 당의 숙원을 실현해가는 혁명적 당군의 초강도 공격전으로 련포 전역이 천지개벽된다. 이런 표지 아래 련포 온실농장 건설은 당의 온실농장 건설 정책 실현의 중요 전구라는 데 대해서 쓴 기사와 바람세찬 현지에 몸서 나오시어 크나큰 영광을 안겨주신 경의하는 총비서 동지의 하늘같은 믿음과 당중앙위원회 제팔 기 제오 차 전원회의 사상을 뼈에 새기고 련포 온실농장 건설에 참가한 인민군 군인들이 당에서 정해준 시간표와 기준에 따라서 공사를 힘있게 내밀고 있는 소식들을 사진들과 함께 집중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사면이 지난 조국해방전쟁 시기 우리 인민군 용사들이 발휘한 영웅적 위훈을 전하는 전투 실화와 전승세대의 녹수를 꿋꿋이 이어가고 있는 각지의 근로자들을 소개한 기사를 실었습니다. 신문은 또한 전국적인 전염병 전파 및 치료 상황에 대한 국가비상방역사령부의 통보와 방역사업에 대한 국가의 통일적인 지휘체계가 보강되고 자각적 일치성을 기반으로 하는 전인민적인 방역 방어선이 더욱 튼튼히 구축되는 속에 당과 국가의 방역 정책과 조치들이 엄격히 실행되고 있는 소식, 그리고 방역대전의 일선에서 헌신하는 사람들을 소개한 기사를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오면이 강소 분무기 공장에서 상반년 기간 개건 현대화를 힘있게 다그치면서도 최고 생산 실적을 기록한 지난해 같은 시기에 비해서 일 점 오 배의 생산 장성을 이룩한 데 대해서 전하는 기사와 일꾼들이 예비와 잠재력을 탐구동원하는 사업을 혁신적으로 할 때 대해서 쓴 기사를 비롯해서 여러 건의 기사를 실었습니다. 신문은 육면이 조국보위 처소에서 편지가 왔다. 이런 제목의 기사를 비롯한 소개 기사들과 신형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과 관련한 자료를 싣고 세계적 범위에서 확대되고 있는 신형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피해 상황과 국제 소식들을 전했습니다. 민주조선은 일면이 경의하는 김정은 동지께 여러 나라에서 축전과 축하 편지를 보내온 소식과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와 위대한 영도자 김정일 동지의 용상을 형상한 모자이크 벽화를 함경남도의 여러 단위에 정중히 모신 소식, 그리고 과학기술의 위력으로 국가경제사업을 활력있게 추진해 나가자 이런 제목의 사설을 싣고 김덕훈 내각 총리가 평양시 안의 신발 공장들과 순천 세멘트 연합기업소를 현지 려의한 소식과 경제 소식들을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이면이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의 애국업적은 우리식 사회주의의 전진 발전을 위한 만년제보 이런 제목의 글과 오보이 수령님의 위대성을 전하는 기사를 싣고 각지 인민위원회의 사업을 소개한 기사들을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삼 면이 각지 농촌에서 예견되는 기상조건에 맞게 농작물 피해를 최소화하는 데 만전을 기하고 있는 소식들과 각도 특파기자들이 보내온 소식들을 실었습니다.
신문은 사면이 위대한 전승의 신화를 창조한 전승세대의 영웅적 위훈을 전하는 기사들을 싣고 생애 마지막 순간까지 맡은 혁명 처소를 굳건히 지켜 삶을 빛내인 일꾼들과 근로자들의 서행을 전하는 기사와 신원군의 청년들이 사회주의 농촌건설의 전구로 탄원 진출한 소식, 그리고 장자산 종합식료공장의 다시마 가공품 생산 공정이 확립된 소식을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오면이 자립경제발전의 기본 동력인 인재와 과학기술에 대해서 쓴 글을 비롯해서 여러 건의 기사를 싣고 전국적인 전염병 전파 및 치료 상황에 대한 국가비상방역사령부의 통보와 각지의 방역사업을 서기한 기사들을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육면이 세계 진보적 인류가 위대한 수령님을 인류의 위대한 태양으로 높이 칭송한 데 대해서 전하는 기사를 싣고 조선과 라오스 사이의 외교관계 설정 마흔여덟 돌세 점하여 라오스 신문들이 글을 게재한 소식과 육이오 칠이칠 반미 공동투쟁 월간의 점에서 민주공고 정당 인사가 담화를 발표한 소식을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또한 지난 조국해방전쟁 시기에 감행한 미제의 살육만행을 폭로 단죄한 글을 싣고 세계적 범위에서 확대되는 신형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피해 상황을 비롯한 국제 소식들을 편집했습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중앙신문들에 실린 주요 내용을 소개해드렸습니다.